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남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여러분들과의 원활하고 재밌는 소통을 위해서 개국한 About Youth TV. 드디어 첫 만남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About Youth TV를 만들어가고 있는 성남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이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다양한 캠페인과 교육 활동은 물론 여러분들의 인권과 문화, 복지 증진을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성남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활동이 궁금하다면 요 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성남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다양한 활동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을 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 강의를 듣기에 앞서서 나는 사실 이 영상 강의도 좋지만 영상을 제작해보는 것도 좋지만 사실 좀 마음의 아픔이 있다, 내가 나누고 싶은 고민이 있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을 위해 언제나 열려있는 청소년 상담전화 1388, 또 역시 성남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멋진 상담 선생님들이 함께 운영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언제든지 고민이 있다면 1388 혹은 성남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로 접속하셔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바웃 뉴스 TV의 첫 번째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될 학교폭력 예방 UCC 강좌 총 10회차로 진행이 될 텐데요. 온라인 강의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 뵙게 됩니다. 저는 학교폭력 예방 UCC 교육을 담당하게 될 이정상입니다. 반가워요! 네, 여러분 유튜브 많이 보시죠? 특히 요새 그 바이러스 때문에, 그 질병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더 많아지면서, 그리고 또 학교 수업도 영상 원격 강의로 대체되기 시작하면서 아마 여러분들 정말 유튜브와 함께하는 시간이 더 더 더 늘어났을 텐데요. 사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서 재미있게 즐겁게 같이 영상 한 편 제작해보고 광고 한 편 만들어보고 영화 한 편 만들어보는 이런 프로그램으로 처음에 기획이 되었던 그런 강좌입니다. 그런데 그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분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져버렸죠. 그래서 우리 성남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는 이렇게 온라인 강좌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아마 여러분들 영상을 만들어 봤던 친구들도 있을 거고, 난 영상 만드는 거 처음인데 유튜브는 그냥 보기만 했지 이렇게 제작을 해본 적은 없다 하는 친구들도 이 강좌를 통해서 정말 손쉽게 영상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총 10회차 아마 한 10분 정도의 영상이 10개 정도 올라올 텐데요. 그간 여러분들께 정말 쉽고 재미있게 영상 만드는 법 알려드릴 테니까 그냥 여러분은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 만들어 가길 바라면서 본격적으로 오늘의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먼저 봐줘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 댓글로 URL을 남겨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참고하시고 영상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UCC 제작 강의는요, 그냥 일반적인 UCC 제작 강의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학교 폭력, 학교 내에서 겪는, 그리고 학교 밖 내 또래 친구들 사이에서 겪는 학교 폭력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예방할 수 있을 것인가를 영상의 관점으로, 영상의 방법으로 접근해보는 그런 UCC 제작 강의입니다. 하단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우리가 학교폭력 예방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지 먼저 머릿속에 넣고 이 자리에 다시 한번 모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녀오세요. 네, 다녀왔다고 치고 <laughs> 본격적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죠. 여러분 앞에 보이는 요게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교재입니다. 학교폭력예방 UCC 교육의 교재인데요. 이 교재를 여러분들한테 직접 전달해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지금은 비대면 강의가 원칙이기 때문에 이 교재를 저희가 매 회차가 올라갈 때마다 유튜브 링크를 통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PDF 파일을 잘 다운받아서 프린트를 한 다음에 혹은 옆에 모니터에 띄워놓고 함께 교재를 보면서 수업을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오리엔테이션 OT 시간이니까 앞으로 우리의 학교폭력예방 UCC 강의가 어떻게 진행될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폭력 예방 UCC 강좌는요, 총 세 가지의 큰 부분으로 나뉘어서 진행이 됩니다. 어떻게 기획할 것인가? 어떻게 촬영할 것인가? 어떻게 편집할 것인가? 이렇게 3단계로 나뉘어지는 강의인데요. 어떻게 기획할 것인가의 3회차의 강의, 그리고 어떻게 촬영할 것인가의 3회차의 강의, 그리고 어떻게 편집할 것인가의 3회차의 강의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그 영상들을 한 대 한 대 한 대 모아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그리고 각자의 코멘트를 확인하는 상영회 시간도 온라인으로 준비를 할 겁니다. 그 상영회 1회차까지 이렇게 총 10회차의 구성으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가 기획 단계, 우리가 pre-production이라고 하는 기획 단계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우리가 학교 폭력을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정말 아름다운 학교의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재밌고 즐거운 또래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 포커스를 두고 함께 기획을 하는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모든 강의를 이렇게 제가 앞에서 혼자서 떠들면 보는 여러분들이 재미가 좀 덜 하겠죠. 그래서 각 파트가 끝날 때마다, 기획 파트가 끝날 때, 그리고 촬영 파트가 끝날 때, 편집 파트가 끝날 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친구들을 이 자리에 모실 겁니다. 우리 교재에 보면 여러분 워크북 파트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직접 질문을 채우고 질문에 대한 답을 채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기획을 해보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어떻게 촬영을 하면 좋을지 콘티를 짜보는 이런 워크북 파트들이 있는데, 그 워크북 파트들을 이 친구들이 직접 제 앞에서 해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 것과 이 친구들이 한 것을 비교해 보면서, 아, 내 주위의 친구들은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구나 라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영상을 만들었는지 벌써 좀 궁금하지 않나요? 저희가 작년에 사실 오프라인 강좌로 이 몇몇 학교 친구들과 이 학교폭력 예방 UCC 강의를 진행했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만들었던 영상 한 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되게 짧은 영상이고요. 그리고 요 영상은 저희가 딱 2시간밖에 없었어요. 2시간 동안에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 모든 과정을 한 번에 끝냈던, 우리가 이런 류의 영상을 만들 거다라는 샘플이라고 생각을 하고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한 편 보고 오시죠.
네, 여러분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아, 그래요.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예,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소재들이었지만 조금은 공익 광고처럼, 조금은 드라마처럼 이렇게 영상 요소들을 잘 섞어서 만들어줬던 작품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충분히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충분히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앞으로 어떻게 이 10회차의 강의를 진행하게 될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 제작을 온라인으로 배우는 거라 조금 당황스럽기도 하고 내가 이거 과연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여러분들을 만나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잘 따라오고 있는지 사실 저도 아직까지 확신이 좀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준비했거든요. 역시 댓글창에 제가 고정 댓글로 박아 놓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하는 커뮤니티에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기획안, 직접 만든 콘티, 그리고 촬영 원본과 편집본들 올릴 수 있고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꾸며 나갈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선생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기획에서 이런 컨셉은 어떤가요? 이렇게 촬영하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편집할 때 이런 기술들을 쓰는 것은 어떨까요? 혹시 이건 어떻게 하는 거죠? 라는 다양한 궁금증들이 있다면 저와 함께하고 있는 여러 전문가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의 질문에 또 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하단 고정 댓글로 달려있는 커뮤니티에서 여러분들 함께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 바이러스가 좀 지나가고 있죠. 여러분들과 이 다가올 봄날 그리고 이 따뜻한 여름에는 함께 직접 만나서 땀 흘리면서 영상 제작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들이 이 성심성의껏 이번 강좌를 통해서 만든 영상들은 저희가 잘 모아서 학교폭력을 예방하는데 캠페인 영상으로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여러분. 다양한 공모전과 그리고 대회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학교폭력 예방, 여러분들이 학교폭력 예방에 관심을 가지고 이것을 매체로, 특히 영상 매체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앞으로 10회차의 강의 동안 함께 할 수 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본격적인 강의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